야, 이것 좀 대충, 예, 잘 먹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아유, 우리 집사람은 저 뭐야?
소고기 국밥.
소금밥 내 거랄까?
아니, 이거,
어, 어.
아유, 그러니까 이거 내장 그냥 그거 먹을 거야?
이거 소고기 국밥이고, 이거 내장.
이거 내가 먹었으니까 그거 먹어.
그래,
못 먹어 또
아,
그러든가.
샀어요.
그래. 그렇게 드세요.
예, 예. 그렇게 놓은 걸 뭐 어떻게 해요.
음,
소고기가 그 아까도 얘기했는데 그건 바뀌었네요. 내가 소고기밥인데 이 저기 집사람이 먹는데요. 먹으라 나도 했지만 저는 이건 내장국밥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좀 놓고 내일 장거리 몇 킬로야?
사장님 이제 내장국밥 드시고.
63킬로 뛰어야 돼요. 이거 먹고 힘내서 내일은 한번.
어, 사모님도 같이 타고 가세요.
아니요. 저만 선수고 그냥 따라온 거예요. 보호자. 가방 지키고 만약 화장실 가면은 지켜야 되잖아요.
아, 음,
자전거도. 세상 하도 험악해서 다 고장 내트리면 장비 같은 거 고장 나면은 손해잖아요.
음, 음.
막 진짜 해야 돼요. 막 이거 내가 안 보면 가방 막 열어서 막 다 끄집어내고 안 돼.
아니 그러네.
아, 맞다. 그런데 손발 나쁜 사람 많은 것 같다.
그래가지고 예. 아니 손발이 나쁜 게 아니라 병이
그래서 내가 아까도 들고 나가.
음, 음,
있으니까 이렇게 막 저기 하는 거죠.
음.
네, 아무튼 사장님이 반찬도 많이 주시고 그랬는데 저희가 맛있게 어저께 먹어 또 왔어요. 하도 맛있어가지고 요거 저기 소고기 그 소고기 뭐 국밥이고 요거는 내장국밥.
네, 네. 드세요. 내장.
이건 순대 같은 거 없어요?
네.
순대 있어요.
얼마씩 해요? 그냥 접시로.
순대 순대 사다가 아침에 먹고 나가면 되지.
순대 저거 있잖아. 8,000원, 15,000원.
왜 그렇게 비싸?
순대?
순대 소자 8,000원.
소자로 하나 저기에서 가면 되겠다. 순대 소자.
소자로 된 순대만 넣지 말고 저기 이렇게 곱창 같은 거 그런
그런 건 없어요, 저기.
그런 건 안
것도 없어요?
응.
넣지. 그런 거는 순대만 넣지.
그런 건 없어.
그거 8,000원어치면 줘요.
순대밖에 없어요?
이따가.
지금요? 좀 이따가요?
예. 아니, 지금 올라갈 때 가지고
지금 주세요.
아, 네.
올라와서.
먹고 나면 가져갈게요.
아, 아, 지금 드릴까요?
좋아해요.
예.
예, 좋아해서. 자, 아무튼 맛있게 먹고 순대도 또 가지고 올라가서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내일은 동메달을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감사합니다.